안녕하세요, 베스트 RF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쩌다 한번 쓸까 말까 하는 인두기를 많은 돈을 주고 사기에는 부담되고, 그렇다고 알리에서 초저가로 판매 중인 인두기는 내가 원하는 납땜이 되는지 몰라서 구매를 망설이고 있지는 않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두기들 중에서 용량이 가장 낮은 6W 초저가 인두기를 이용하여 다양한 형태의 SMD 부품과 케이블을 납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6W 인두기로 납땜하기 어려운 부품들을 시연 영상을 통해 용량이 낮은 인두기로도 일반적인 SMD 부품들은 많은 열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납땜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양한 조건에서 직접 납땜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장 먼저 인두기 사용 시 SMD 부품 납땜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부품을 갓댐하기 위해 패드에 납땜을 해줍니다. 그리고 갓댐한 부품을 PCB에 밀착시키기 위해서 부품을 누른 상태에서 2차 납땜을 해줍니다. 세 번째로 갓댐한 곳에서 가장 멀리 있는 패드를 납땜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핀을 모두 납땜한 후에 갓댐한 곳을 2차 납땜해줍니다. 갓댐한 곳이 거칠 경우 플럭스를 바르고 2차로 땜을 해주면 개선이 됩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저가 인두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으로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부품 제거 시연, 그리고 단품을 이용한 부품 제거 실패 시연, 인두기 2개를 이용한 부품 제거 시연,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부품 납땜 시연, 실패를 포함한 시연 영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케이블 납땜 시연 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가 인두기 간략한 소개 영상입니다. USB 전원으로 동작하는 인두기입니다. 구성품은 전원 케이블과 받침대, 그리고 인두기가 있습니다. 앞에 보호캡도 있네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동작한다는 표시등이 켜집니다. 그리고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누르고 30초도 안 돼서 납이 녹습니다. 다음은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부품 제거 시연 영상입니다. 저항 제거 시 열 전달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저항 양 단자에 납을 추가로 입혀줍니다.
인두기를 저항 양 단자에 순차적으로 대서 납을 녹인 후 저항을 옆으로 밀면서 제거해 줍니다. 두 번째 저항도 동일한 방법으로 제거해 줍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저항은 납을 추가로 묻히지 않고 떼는 영상으로 묻히고 뗄 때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솔더윅을 이용하여 납을 제거해 줍니다. TR을 제거하기 위해 납을 묻혀줍니다. 그리고 인두기를 TR 양 단자에 순차적으로 대서 납을 녹인 후 TR을 옆으로 밀면서 제거해 줍니다. 이번에는 납을 추가로 묻히지 않고 떼는 영상으로 묻히고 뗄 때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다음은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부품 제거 실패 시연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패드가 넓은 곳에 붙어있는 저항을 떼는 영상으로 열량이 낮은 인두기로는 떼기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패드가 넓은 곳에 붙어있는 다이오드를 떼는 영상으로 열량이 낮은 인두기로는 떼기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인두기 2개를 이용한 부품 제거 시연 영상입니다.
다음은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부품 납땜 시연 영상입니다. 첫 번째로 갓댐 해주고, 다음으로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나머지 패드를 납땜해 줍니다. 갓댐이 거친 경우 2차로 땜을 해줍니다. 갓댐을 하는데 패드에 납땜이 안되는 이유는 갓댐 하고자 하는 패드가 넓은 경우로 인두기로 충분히 열을 전달하지 않고 납땜을 해서입니다. 열을 충분히 전달한 다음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나머지 패드를 납땜해 줍니다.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주고 나머지 패드에 납땜을 해줍니다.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주고 나머지 패드에 납땜을 해줍니다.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주고 나머지 패드에 납땜을 해줍니다. 지금부터는 IC 핀 안쪽으로 납이 뭉치는 시연 영상입니다. IC 핀 안쪽으로만 납이 뭉치고 전체적으로 납이 퍼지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전체적으로 납이 퍼지지 않고 뭉칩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된 이유는 IC 핀이 기판에 밀착되지 않아 열이 전체적으로 전달되지 않아서입니다. 솔더윅을 이용하여 납이 뭉쳐서 납땜된 핀의 납을 제거해 줍니다. IC를 밀착시키기 위해서 IC가 떠있는 끝단에 있는 핀을 밀착시킨 후 납땜해 줍니다. 이제 납을 제거한 핀들을 다시 납땜해 줍니다. 이제는 IC핀 안쪽으로 납이 뭉치지 않고 전체적으로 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주고 나머지 패드에 납땜을 해줍니다. 인두기로 패드면의 열을 충분히 전달하지 않고 납땜을 할 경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납이 패드에 붙지 않고 뭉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인두기 열량이 작은 경우 더 많이 발생됩니다. 왜냐하면 열량이 큰 경우는 아주 짧은 시간에 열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지만 열량이 적은 인두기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열 전달을 최대로 하기 위해서 인두 팁을 패드에 최대한 많은 면적이 닿을 수 있도록 해서 납땜을 해 주셔야 원활하게 납땜이 됩니다. 만약 인두기 팁 끝부분만을 이용하여 납땜을 할 경우 지금 납땜하고 있는 패드는 옆으로 열을 많이 빼앗기기 때문에 납이 잘 녹지 않아서 시연 영상처럼 납땜이 잘 안될 수 있습니다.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줍니다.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반대편 패드를 납땜해줍니다. 하지만 영상 보시면 납이 퍼지지 않고 저항 단자 쪽으로 뭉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인두기 팁을 저항 쪽으로 대서 열이 저항에 집중되어 납이 저항 쪽으로만 뭉치고 기판 쪽으로는 가지 않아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번에는 인두 팁을 기판 쪽으로 대서 많은 열을 기판에서 빼앗아가서 납을 충분히 녹이지 못하게 됩니다. 열량이 큰 인두기로 납땜을 해주면 납이 잘 퍼지면서 땜이 됩니다. 갓댐을 해주고 위치를 잡고 땜을 해주고 누르고 2차 땜을 한 후에 갓댐한 곳에서 가장 먼 패드를 땜해주고 하지만 납이 퍼지지 않습니다. 인두기의 열을 옆에 붙어있는 패드가 모두 빼앗아가서 납이 충분히 녹지 못하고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을 많이 빼앗기는 패드 부분은 열량이 큰 인두기를 사용해야 가능합니다. 이곳 또한 열을 많이 빼앗아가기 때문에 납땜이 잘 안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열량이 큰 인두기로 교체하여 납땜을 해보겠습니다. 납이 잘 퍼지면서 납땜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리 부분도 다시 납땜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납이 잘 퍼지면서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화를 통해 뒷면에서도 많은 양의 열을 빼앗아 갑니다. 다음은 저가 인두기 단품을 이용한 케이블 납땜 시연 영상입니다. 자동 스트리퍼를 이용해 케이블 외피를 벗기는 시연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니퍼를 이용하여 케이블 외피를 벗겨 보겠습니다. 니퍼를 이용하여 케이블 외피를 벗길 때 니퍼의 방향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고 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니퍼의 방향을 이렇게 하면 외피가 밀리지 않고 잘 벗겨집니다. 하지만 반대 방향으로 할 경우 다음과 같이 외피가 밀려서 잘 안됩니다. 다시 방향을 바꾸어 해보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자동 스트리퍼를 이용해서 외피를 벗겨 보겠습니다. 너무 쉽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도구가 고가여서 구매를 못하고 니퍼로 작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중국산 저가 제품이 많아서 자동 스트리퍼를 이용하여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케이블 연결을 쉽게 하기 위해 모든 선들을 꼬아줍니다. 먼저 케이블을 붙이고자 하는 패드에 갓댐을 해주고 케이블을 패드에 바로 납땜을 하면 케이블 쪽에 납이 잘 붙지 않아 납땜이 잘 안되고 납땜이 된다고 해도 견고하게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물질을 잘 붙게 도와주는 제품이 플럭스입니다. 케이블에 플럭스를 바르고 납땜을 해주면 잘 됩니다. 하지만 추가로 플럭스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납땜이 되기는 하지만 다음에 소개해드린 방법보다 품질이 안 좋습니다. 다음 방법은 플럭스 없이 혼자서 납땜이 가능한 방법으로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케이블에 납땜하여 납을 입혀준 다음 케이블을 붙이고자 하는 패드에도 갓댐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양쪽 모두 납으로 동일한 물질이 되어 갓댐이 되어 있는 패드에 납을 입힌 케이블을 대고 인두기 팁으로 두 곳에 납을 녹여서 땜을 해주면 납땜이 잘 됩니다. 쉴드선에 납을 입혀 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납이 입혀지는 이유는 납 중앙에 플럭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보이시는 것처럼 잘 안되는 경우에는 저가의 납을 사용하신 경우로 플럭스 양이 아주 작거나 품질이 나빠서입니다. 물론 케이블 두께가 두꺼운 경우에는 인두기 용량 때문에 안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